서산 생강 작업 중입니다. 생강 캐고 있습니다. 와, 엄청나다 정말. 와,
다 작업해가지고 계속 납품하고 있어요.
이것도 지금 다 생강 밭인 거죠?
네.
하우스도 있고 노지도 있고 이러네요.
네, 맞아요.
그럼 하우스랑 노지랑 무슨 차이일까? 생강도 다르려나?
저 전문가한테 물어봐요. 내가 뭐 여기 전문.
아, 그래요. 아니, 서리 맞기 전에 얼른 캐야 되네 그럼. 배추나 다른 것들은 서리 맞고 뭐하고 하면 훨씬 맛있다고는 하더만 저쪽 고냉지 배추 뭐 이런 것들 보니까. 어휴, 서산이 생강이 유명한데 왜 그런지 알겠네. 엄청나네. 다 알타리 아니면 생강이네.
농사를 잘 지어야지 뭐.
아, 대표님이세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대표님, 서산에 생강이 유명하다고 제가 오늘 알타리 때문에 축제 때 왔다가 지금 생강도 같이 소개하려고 농사 잘 짓는 생강밭 하나 소개해달라고 그랬어요. 그랬더니 지금 대표님네 딱 연결해 주셨거든요. 지역 리더분들이. <laughs> 그래서 부석면, 부석이 생강 한과 유명한데 아닌가요?
서산 부석면 오시면은, 네, 부석면 오시면 생강, 예, 한과 유명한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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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부석 한과? 아, 그럼 여기저기 면에 다 있는 거네요. 고북면에도 있고.
고북면도 있는데 원래 이제 본고장은 이제 서산 부석면이 좀 유명하지요.
부석. 생강 하면은 그냥 부석이 원조네요, 그러면.
예, 예. 그쪽으로 같은데 마늘도
아, 마늘도 그쪽이고.
예, 예.
그러면 혹시 서산 육쪽 마늘도 같이 농사 지으세요? 오. 와, 인부들이 어마어마해요.
네. 50명에서 많을 땐 70명 다녀야 돼요. 50명씩 다녀야 이게 따는 게 손으로 하는 작업이 이게 많아요.
어째서 이렇게 서산?
그래갖고서 이건 얼마 못 돼갖고 사람 많이 들어가요, 이게. 그러니까 센데?
그러면은 부석면에서도 거기가 원조이고 이쪽에도 이렇게 많고.
우리는 서산하고 부석 사이가 우리가 인지인데 우리는 생강
마늘도 아까 마늘도 있으시다고 그러던데 마늘 생강은 뭐 서산이 유명하죠, 전국에서.
많이 해요. 이쪽 서산이. 서산이 마늘 생강 많이 해요.
그러면 토종생강이라는 게 이것도 토종생강이에요?
있어요. 토종 이거는 중공사. 말하자면 중국에서 수입 들어온 거 심은 거예요, 이거는. 근데 토종은 조금 다른데 맛이 더 맛있어.
아, 토종이.
아삭아삭하고 우리 먼저 캤어요, 우리가. 한참.
그럼 종자가 다른 거네요.
종자 틀려요, 그건.
같은 서산이어도.
옛날부터 여기 국산 한국에서 전해 내려왔던 거 그건 것 같아요.
아, 이렇게 큰 것들은 한국에서 났지만 이제 그 종자가 그거고
중국에서 왔어요. 네, 수입 들어와서 여기 한국 땅에다 심으면 이렇게 돼요.
이렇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 원조로 하는 그 토종.
응. 토종 생강이라고.
그럼 보통 가격도 다른가요? 토종 생강이랑?
10만 원 차이 나요.
<gasps> 많이 차이 나네.
비싸요. 그리고 그게 더 맛있고 그건 한약 재료로 꼭 들어가야 돼. 한약 재료로.
아,
그래서 가락동에서 그 한의원 하는 사람들이 그걸 많이 찾더라고요. 그게.
저도 그럼 그 토종 생강만 좀 어떻게.
우리는 있어요. 집에 가면 많아요.
아, 그래요?
한 지하에 다 들어갔어. 전번에 캔 거. 엄청 많아.
아, 출하하는 가격도 다르고.
행사를 하니까 예, 가격이 있어요. 또 거기는
그러면 저희가 마트 가서는 사실 그 두 가지가 구분이 안 돼 있어서 몰랐는데.
토종은 되게 안 나와.
아,
거의가 안 나오고 서산에서 하는 집이 몇 집 안 되고 우리가 오고 몇 집 안 돼요. 그러고 그거 이 토종 심어도 똑같이 심어도 잘 키우는 사람이 있고 그냥 또 실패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
아, 이 서산이 그렇게 생강으로 유명한데도 많지가 않다, 여기서도.
예, 그러고 예, 이게 실패하기가 쉬워요. 토종은. 사는 집도 정해져 있어. 우리 집하고 몇 집만 있어요. 그거 장사한다고 다 또 팔지 못해.
아,
근데 나 이 생강 따면서 얘기해야 하는데 돈도 안 줄 것 같아.
그리고 따면서 얘기해요.
<laughs> 가서도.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다듬어 줘야 기계로 하면 많이 양을 많이 해야 돼요.
어, 어,
250개에서 막 300개 많을 땐 300개도 해야 하거든. 그래서 인부들 아줌마들 셋하고 남자 둘하고
음. 그 종자 다른 거 두 가지를 같이 좀 비교해 보면서 찍으면 좋겠다.
이거는 중공삼이고 종자 그거는 지금 캐는 집이 없는데 이 집은 잘 됐어요.
토종 생강 구경하고 싶네.
잘 되고 안 된 거. 그리고 시중에 나오는 거 지금 시장에서 파는 거는 좋은 거는 이렇게 하얘야 돼. 흰 빛이 나야 되고.
대표님 언제 부석 그러면 부석 생강 한과도 한번 소개해 주세요.
예, 그 오셔야지.
네, 그러겠습니다.
한번 오셔야지.
토종 생강도 좀 한번 비교해서 보고 싶고요. 어쨌건 너무 바쁘셔서
아까 오전에 토종 땄는데.
아, 아쉽다. 앞으로 또 토종할 때 아니면 수확해 놓은 걸로 비교해 주셔도 되고요.
여기 사모님네 집으로 오시면 돼, 인지.
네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창고로 오시면 다 있어.
가보겠습니다. 그래요, 대표. 오늘 바쁘신데 저는 오늘 너무 바쁜 날 죄송합니다. 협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 오겠습니다.
예, 김창호 사장님한테 얘기해갖고, 저기 인지 창고로.
네네. 네.